누가 제일 먼저 앞장서서 싸워나가겠습니까? 네, 박찬대 원내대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개혁기동대 개기대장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두 뭉쳤습니다. 모두 같은 마음이시죠? 혹시나 기대했던 기대는 역시나 하는 실망과 분노로 끝났습니다. 끝내 해병대원 특검법은 부결되었습니다. 대통령은 노골적으로 수사를 방해하고 집권 여당은 국민을 배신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정상적이질 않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외치며 대통령이 되었는데 공정과 상식을 외면했습니다. 해병대원 죽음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국민을 배신한 반국민적 대통령! 국회의 입건법, 입법권을 무시하고 거부권을 남용한 반헌법적 대통령! 이것이 공정과 상식의 가면 뒤에 감추어진 윤석열 대통령의 민낯 아닙니까? 특검을 거부한 자가 범인이다. 죄를 지었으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것이다. 모든 정황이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외압의 몸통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건 회수 당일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세 차례 통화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후에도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수일에 걸쳐 한덕수 국무총리, 방문규 국무조정실장, 이상민 행안, 행정안전부 장관 등과 잇따라 통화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대통령실 인사와 여당 의원들과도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범인이 아니고서야 왜 이렇게 긴박하게 움직였겠습니까? 왜 범인이 아니고서야 왜 이렇게 기를 쓰고 특검법을 거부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특검법 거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포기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대통령의 특검법 거부는 노골적인 수사 방해입니다. 대통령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책무마저 거부한 대통령, 지켜야 할 최소한의 선마저 무너뜨린 대통령, 특검법이 폐기되니까 기분 좋다고 술판 벌이는 대통령, 용서할 수 있습니까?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 첫 당론 법안으로 해병대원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배신했지만 민주당은 국민과의 의리를 다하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데 앞장서겠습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외압의 실체를 낱낱이 밝혀내어 죄를 지은 자가 반드시 처벌받도록 하겠습니다. 권력은 짧고 역사는 영원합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편에 서서 끝까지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정의가 승리하는 날까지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하늘이여 도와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여 지켜주소서. 우리가 반드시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예, 감사합니다.
네, 박찬대 원내 대표의 연설이었습니다. 여러분, 특검법 반드시 처리될 수 있도록 박찬대 원내대표께 큰 힘 한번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순서로 다가가고 있는데 안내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숭례문 인근에 있는 깃발들이 지금 도로변 쪽에 침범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당겨갈 수 있도록 우리 안내요원분들께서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저는 이분을 보고 있으면 지난 대선 때 선거 하루 전날 마지막 홍대 계단에 앉아 계시던 모습이 이렇게 머릿속에 불현듯 불현듯 이렇게 스쳐 지나가곤 합니다. 어, 지난번 목에 칼을 맞고 쓰러지셨을 때도 잘못되면 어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문득문득 그때 모습이 자꾸 떠올라 걱정도 많이 됐습니다만, 윤석열 정부의 무도한 탄압에 끝까지 버텨내고 지난 총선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끌고 가 있는 이재명 당대표님, 여러분의 큰 함성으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이고 이백오십만 더불어민주당의 파견 일꾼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바로 국민들입니다. 모든 권력은 바로 우리 국민들의 것입니다. 권력은 그래서 대통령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대통령과 그 측근들의 가족들의 범죄와 비리를 은폐하는 수단이 아니라 오로지 국민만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하는 절대 공적 권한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적으로 남용하며 국민을 능멸하고 이 나라 미래를 해치는 데 사용한다면 그에 대해서는 엄중한 책임을 바로 우리 국민들이 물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따 회의 끝나고 행진 때문에 회의 바로 끝나고 나서 제가 바로 무대 가서 행진 안내를 해줘.
우리 국민들께서 합법적인 수단으로 이번 총선에서 이 나라 대한민국 주인의 뜻이 이러하다 분명히 밝혔음에도, 그래서 대한민국 공화정 역사상 최초로 야당 단독으로 과반을, 그것도 압도적 과반을 주면서 여당을, 대통령을 심판했습니다.
여기, 여기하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도 반성을 하거나 또는 방향을 바꾸는 것은 고사하고, 내가 뭘 잘못했냐? 국민들이 아니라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아니 왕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지배하는 왕의 나라가 아니라 이 나라 민초들의 나라, 민주공화국 아닙니까 여러분? 투표로 심판했음에도 승복하지 못한다면 이제 국민들이 힘으로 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고 우리가 맡긴 권력을 결코 너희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게 내버려 둘 수 없다. 국민의 뜻을 존중해서 국민의 뜻에 따르지 않은 국민의 일꾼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바로 우리가 직접 손으로 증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가 존중되어야 할 민주공화국입니다. 그 자유란 많이 가진 자, 힘이 센 자들의 폭력적 자유가 아니라 공정한 조건 속에서 모두가 함께 누리는 자유여야 합니다. 불량식품을 사 먹을 수 있는 자유, 고리 사채업자에게 간을 내주면서까지 고리를 주면서 돈을 빌릴 자유, 죽음을 선택할 자유가 아니라 인간답게 살아갈 공평한 자유가 보장되는 나라, 그게 바로 민주공화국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평등의 가치가 존중되는 공화국입니다. 출발점이 동일한데 누군가는 벤츠를 타고 출발하고, 누군가는 자전거를 타고, 누군가는 도보로, 누군가는 목발을 짚고 출발하는데 출발점이 동등하다고 그게 평등한 나라겠습니까? 실질적으로 평등한 나라, 그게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대한민국의 가치이고 그게 바로 민주공화국의 진정한 평등 아니겠습니까? 인권이 존중되는 나라여야 합니다. 연대의 가치가 살아있는 나라여야 진정한 민주공화국입니다. 계층으로, 지역으로, 세대로, 남녀로 나눠서 서로 증오하고 대결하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하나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서로 존중하고 함께 살아가는 나라, 우리 주변과 함께 손잡고 모두가 공정한 기회를 나누는 진정한 연대의 나라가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 나라는 우리가 맡긴 대리인들의 힘으로 제대로 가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나라의 권력의 주체이자 이 나라의 주인이고 이 나라의 미래와 우리 모두를 책임져야 하는 바로 우리 자신, 대한민국 국민들이 직접 나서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따로 따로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작은 차이를 넘어서 함께 손잡고 힘을 합쳐야 합니다. 우리 옆에 서 있는 이 자리에 함께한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서로 손잡고 서로에게 격려 한번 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비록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할지라도 이 장면을 함께 시청하고 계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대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지 않습니까? 이대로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직접 함께 손잡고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다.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다. 이 나라의 모든 권력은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우리가 그들에게 잠시 맡긴 것이다 라는 것을 직접 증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전벨트를 단단하게 맵시다. 우리 앞에는 탄탄대로가 아니라 가면 갈수록 더 험해질 험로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그 길을 탄탄대로로 개척하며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퇴행하는 역사를 바로잡고 잘못 가는 국정을 되돌리고 우리가 맡긴 모든 권력이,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낸 우리의 세금이 특정 소수의 부정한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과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미래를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진정한 민주적인 나라, 그런 나라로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그 힘은 오로지 국민 여러분께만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맡겨주신 권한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발맞춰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신속하게 강력하게 국민이 준 권력을 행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믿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국회에서 일하지 않고 길바닥으로 나왔느냐고 말합니다. 국회에서 일하려고 하지만 모든 것을 대통령이 거부합니다.
대통령이 거부하면 아무리 압도적 다수가 찬성해도 국회는 입법을 하지 못합니다. 삼권 분립의 나라 맞습니까? 대통령은 행정을 책임지고 국회는 입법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야당이 동, 여당이 동의하지 않는 모든 법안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권능과 존재를 부정합니다. 삼권 분립을 부정합니다. 당연히 해야 될 특검을 거부합니다. 이제 국회에서 제도 내에서만 싸우기에는 힘듭니다. 이제 안에서 밖에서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이 주신 권력으로 우리가 대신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되 국민 여러분과 함께 길거리에서 밤낮 없이 쉬지 않고 함께 싸우겠습니다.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향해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짧은 시간에 이 행사를 위해서 다섯 시간씩 여섯 시간씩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전국에서 와주신 우리 지지자 당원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나라가 그나마 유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힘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저들의 저 역주와 퇴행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힘 모아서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열정, 여러분의 그 헌신에 백분의 일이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죽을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님이었습니다. 대표님, 다음 퍼포먼스를 위해서 앞에 가서 많은 분들께 한번 인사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해 주시고. 네, 인사드리는 동안에 원내대표님, 최고위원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우리 해병대원분들 네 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울러 지성록, 지상록, 네, 청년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해병대 채상병의 특검을 통해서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공정과 상식의 회복의 첫걸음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자, 영상 기자분들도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준비를 좀 할 텐데요. 이십이 대 국회 특검 관철을 위한 결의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무대에서 해병대원 특검법 국민승리 피켓을 들고 여러분께서는 준비되신 피켓 또는 우리 태극기하고 단기 들고 계시죠? 네, 태극기하고 단기를 들고 함께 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위원장님들, 의원님들, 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쪽에 계신 분들도 태극기하고 단기 다 들고 계시죠? 네, 없는 분들은 피켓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아유, 네, 장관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켓을 드신 분들은 먼저 파란색을 앞쪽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을 앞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구호 한번 내게 외쳐보겠습니다. 특검 거부 윤석열 정권 온 국민이 분노한다. 해병대원 특검 관철 국민이 승리한다. 자, 이번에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네, 앞쪽을 돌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고위원님, 당대표님, 네, 해병대원분들 앞쪽으로 그대로 돌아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숭례문까지 그 넘어서까지 가득 채워주신 전국에서 오신 당원동지 여러분, 지지자분들, 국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특검 관철을 통해서 온 국민이 승리하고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 이 무도한 정권에 꼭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으로 수사하라. 대통령의 수사 개입 특검으로 규명하라. 네, 다 함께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해병대원 특검법을 통과시키겠습니다. 채해병의 억울한 죽음을 규명하고 수사외압 책임자를 처벌함으로써 무너진 공정과 상식을 꼭 회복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범국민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